현재 전 세계적으로 한국 음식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유도 참 다양합니다. 보기에도 좋은 것이 먹기도 좋다 라는 말도 있듯이 외국인들은 한눈에 들어오는 먹음직스러운 음식의 색상과 조화, 그리고 음식에서 풍기는 풍미 가득한 냄새에 더해 한 숟가락 입에 뜨면 그 안에 퍼지는 오만 가지 음식의 맛에 외국인들은 경악하고 중독되어 버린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은 이렇게 맛과 멋을 중시하는 한식이 먹어보면 맛도 뛰어나고 심지어 영양가까지 풍부하다고 하니 그렇게 놀라곤 한다는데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한식이, 그것도 한국의 대표 길거리 음식이 아일랜드의 뒷골목까지 점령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K한류는 현재 영국을 넘어 영국의 서쪽에 있는 작은 섬나라인 아일랜드까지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영국과 마찬가지로 종종 한식당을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국에서 현재 한국의 분식 열풍이 불고 있지만 아일랜드에서는 떡볶이라든지 김밥, 토스트, 핫도그 같은 음식을 쉽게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한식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다지만 아직까지는 김치, 불고기, 삼겹살 같은 전문 한식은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한국인들이 흔히 먹는 간식은 아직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지 못합니다. 실제로 사례만 보더라도 미국, 영국, 프랑스 같은 유명 선진국의 대도시에서만 겨우 찾아볼 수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렇다 보니 아직까지 사람들은 떡볶이, 김밥, 토스트, 핫도그 같은 길거리 음식은 겨우 한국에 와서야 한입 먹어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인지 아일랜드 사람들은 뒷골목에 이렇게 한국의 분식이 판매를 시작하자 크게 환호하고 있다 하는데요. 실제로 아일랜드의 밀레니엄 워크의 뒷골목에는 요리사가 꼬챙이에다가 소시지를 꽂고 그 위에 옥수수 가루와 치즈 가루를 뿌려 아주 맛있는 핫도그를 판매하고 있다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노점상에 크게 기대하고 반해버리고 있다 합니다. 물론 이 핫도그는 아일랜드 사람들 역시 죄책감이 드는 굉장한 칼로리가 함유된 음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맛을 한번 보게 되면 역시나 알고는 있지만 자꾸만 손이 가는 그런 맛이죠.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핫도그는 우리 한국의 전통 음식이 아닌 해외 음식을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또 특성에 맞게 변화한 거죠. 그리고 이런 음식들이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이끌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과연 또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한국의 퓨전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최근 한국 맛에 제대로 꽂혀버린 기업이 있습니다. 물론 한두 곳이 아닌데요. 최근 맥도날드는 보성녹돈버거와 창녕갈릭버거를 출시했습니다. 보성녹돈버거는 보성 녹차를 먹여 키운 돼지고기 패티가 들어간 햄버거인데요. 사람들의 후기는 육질이 연하고 잡내가 덜하고 기존 햄버거보다 꽤 맛있다는 평이 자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 출시한 창녕 갈릭버거 역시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요리 재료인 마늘을 잔뜩 넣어 한국인들의 큰 사랑을 받았죠. 이뿐만 아니라 쉑쉑버거로 유명한 쉐이크쉑 또한 지난달 론칭 6주년을 기념해 한국의 전통 장맛을 담은 더 헤리티지 370 버거와 하동차차 쉐이크를 선보였습니다. 370년간 장맛을 지켜온 식품명인의 씨간장을 원재료로 사용해 들깨와 간장을 넣은 새로운 아이올리 소스였죠. 실제로 쉐이크쉑의 경우 미국 쉐이크쉑 본사의 culinary director 마크 로시티가 직접 개발에 참여했으며 SPC그룹 이노베이션랩 연구원들과 무려 1년 이상 연구해 탄생한 맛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들은 오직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고 한국인들의 입맛은 사로잡았습니다. 글로벌 프랜차이즈에서 이렇게까지 한국의 정성을 쏟고 있다니 놀랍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인들의 사소한 아이디어에서 착안된 퓨전 식품이 현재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데요. 다들 한 번쯤은 드셔보셨을 법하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식품들입니다. 첫 번째는 허니브레드입니다. 허니브레드는 언뜻 이름만 들으면 외국 음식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빵 위에 생크림을 올려서 파는 메뉴가 80년대부터 존재했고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시나몬과 생크림을 올린 메뉴는 한 커피 프랜차이즈에서 만든 허니버터 브레드인데요. 실제로 외국인들도 언뜻 이름만 듣고는 당연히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곳에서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먹어본 대부분의 사람들의 대답은 맛있다이고 이후에 한국이 만든 음식이라고 하면 다들 깜짝 놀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 케이크입니다. 이 역시 외국인들은 당연히 해외에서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국인들 역시 마찬가지이지만 한국 지사에서 만든 식품이며 현재 한국에서 만들어 미국으로 또 전 세계로 역수출되고 있는 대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서 소개드린 핫도그입니다. 한국식 핫도그는 콘도그라 불리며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보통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핫도그는 햄버거와 비슷한 형태로 빵과 빵 사이에 소시지와 각종 야채와 케첩, 머스터드 소스를 뿌려 비닐에 씌워 먹는 음식입니다. 하지만 한국식 핫도그의 경우에는 나무 막대기나 길다란 막대기에 소시지와 빵을 끼워 그대로 튀겨내 그 위에 설탕, 케첩을 비롯해 각종 소스를 뿌려 먹는 음식으로 먹기에도 편하고 맛도 다양해 외국인들에게도 큰 인기입니다. 특히 한국의 대표 핫도그 브랜드인 명랑핫도그 명동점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반드시 방문해 먹어야 하는 대표 음식점으로 실제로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많은 외국인들이 줄을 서서 핫도그를 먹기 위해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한국의 길거리 음식 간식이 크게 인기를 끌고 있지는 않지만 점차 그 인기가 증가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의 핫도그부터 시작해 허니버터 브레드, 아이스크림 케이크 등 모든 것들이 한국에 왔을 때 반드시 먹어봐야 하는 대표 간식으로 유행을 얻고 심지어 역수출로 이어지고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듯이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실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핫도그는 정말이지 너무너무 맛있어. 런던에서 한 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아일랜드에는 왜 없을까? 꼭 가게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이번에 찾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 저곳은 도대체 어디입니까? 저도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어요. 저는 한국에서 핫도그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밀레니엄 워크 뒷골목에 포차라는 가게라고요? 저는 이번 주말 바로 가겠습니다. 대기번호를 뽑아야 하나요? 한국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저런 음식을 매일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심지어 영국에서는 8,000원이나 하는 가격에 판매하는데 한국에서는 고작 2, 3,000원밖에 안 되잖아요. 정말 믿을 수 없어요. 한국 음식에 가장 놀라웠던 건 콘옥수수였어요. 정확한 이름은 콘치즈 옥수수인데 이건 그야말로 혁신이었어요. 처음엔 미국이나 영국에서 만든 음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한식이었고 이것 때문에 한동안 일식집에 출근 도장을 찍었습니다. 당신도 그랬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이게 고작 3,000원밖에 하지 않았어요. 저는 실제로 회를 판매하는 일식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회보다 콘치즈 옥수수 때문에 돈이 더 많이 나왔어요. 힘들었다고요. 한식이 이래서 무서워요. 중식도 그렇고 양식, 일식 모든 음식에 한식은 잘 어울립니다. 맛도 최상입니다. 이상하게 말이죠. 난 가장 놀라웠던 한국 음식이 아이스크림 케이크였어. 우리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야. 지나칠 때마다 사달라고 해서 완전히 미쳐버리겠어. 한 번은 한국 카페를 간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아주 달콤한 빵을 판매하더라고. 정말 맛있었어. 그곳은 프랜차이즈였고 그렇다 보니 그 빵 역시 외국인이 만들었을 거라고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어. 한국인이 만든 거였어. 도대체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 한국이 대단하다고 하는 거 아닐까요? 한국인들은 맛에 진심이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것을 연구합니다. 물론 한국인들이 쉽게 질리는 것도 한몫하겠죠. 이상으로 한국 간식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